안녕하세요, 헬스업입니다. 날이 점점 더워지는 요즘, 더워지는 날씨로 인한 피지량 증가로 각종 피부 트러블, 여드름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많으셨을 텐데요. 슬슬 피부 건강도 챙기셔야겠죠? 그래서 오늘은 피부 건강을 지켜주는 영양제와 섭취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피부 건강을 위한 영양제들에는 여러 가지가 있으며 각각의 영양제가 피부에 미치는 영향과 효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비타민 E. 비타민 E는 세포 성장과 복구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특히 피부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레티놀이라고도 알려져 있으며 여드름 개선과 피부 노화 방지에 효과적입니다. 판토텐산. 판토텐산은 피부의 수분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며 상처 치유 과정을 촉진합니다. 또한 피부의 장벽 기능을 강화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피리독신. 피리독신은 호르몬 균형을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이는 여드름과 같은 피부 문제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알파리포산. 강력한 항산화제로 피부의 노화를 지연시키고 햇빛으로 인한 손상을 줄이며 피부의 재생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비타민C. 비타민C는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고 피부의 탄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또한 자외선으로 인한 피부 손상을 방지하고 피부톤을 밝게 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아연. 아연은 피부 재생에 필수적인 미네랄로 여드름 치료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피부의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유산균. 장내 건강과 피부 건강은 밀접한 관계가 있으며 유산균은 장 건강을 개선하여 피부 문제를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감마리놀렌산. 감마리놀렌산은 오메가육 지방산의 일종으로 피부의 염증을 줄이고 수분 손실을 방지하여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오메가삼. 오메가삼 지방산은 피부의 염증을 줄이고 피부 건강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특히 건조한 피부와 아토피 피부염의 증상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단백질. 피부는 주로 콜라겐과 엘라스틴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들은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적절한 단백질 섭취는 피부의 탄력과 재생을 지원합니다. 엘시스테인. 마지막으로 언급된 영양소는 피부 건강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엘시스테인은 아미노산의 일종으로 강력한 항산화제 역할을 하며 피부의 콜라겐 생성을 촉진합니다. 이는 피부 탄력성과 재생 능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엘시스테인은 멜라닌 생성을 조절하여 피부의 색소 침착을 예방하고 나아가 피부를 밝게 하는 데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섭취 방법. 개인의 건강 상태와 필요에 맞게 개인의 건강 상태, 피부 타입, 그리고 필요에 따라 적절한 영양제를 선택해야 합니다. 특정 건강 문제가 있는 경우 영양제 섭취 전 전문가와 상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적절한 용량 영양제의 과도한 섭취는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제품의 권장 용량을 준수해야 합니다.
균형 잡힌 식단과 함께 영양제는 건강한 식단의 보충제로 활용되어야 하며 균형 잡힌 식단이 기본이 되어야 합니다. 전문가 상담, 특정 질병이 있거나 약물을 복용 중인 경우 영양제를 시작하기 전에 의사나 영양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열두 가지나 되는 성분을 각각의 단일 제제로 챙겨 먹기는 사실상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중 더 우선적으로 섭취해주면 좋은 성분을 정리하여 드리면 비타민 A, 비타민 B, 그 중에서도 비타민 비오인 판토텐산과 비타민 비육인 피리독신, 아연, 단백질, 최소한 이렇게는 항상 충분히 섭취해 주셔야 함을 인지해 주시고 이중 비타민 A, 비타민 B, 아연은 종합영양제 하나로도 충분히 챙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유산균과 오메가삼 영양제까지만 더해주셔도 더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결론. 이러한 영양제들을 현명하게 활용한다면 피부 건강을 개선하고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영양제만으로 모든 피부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니며 건강한 생활 습관과 함께 종합적인 관리가 중요함을 기억해야 합니다. 비싸고 좋은 성분의 화장품이나 기타 피부관리도 물론 도움을 받으실 수 있지만 정말 내 몸 안에 현재 부족하고 그래서 내 몸이 진정으로 원하고 있는 성분을 외부에서 섭취해 주었을 때 더 큰 피부관리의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레이저 시술과 같이 드라마틱한 효과는 볼 수 없더라도 피부의 근본적인 문제들을 개선하고 이로 인한 트러블을 예방하고자 하는 목적이 있는 분들께 그래서 피부에 좋은 영양성분 열두 가지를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영상이 괜찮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